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4단원 식물을 이루는 세포에 대해 배워볼까 합니다.
선생님, 세포란 게 뭔가요?
세포란 모든 생물을 이루고 있는 작은 단위를 말합니다. 식물은 물론이고 동물도 세포로 이루어져 있지요.
선생님, 그럼 우리 몸의 세포를 맨눈으로 관찰할 수 있나요?
그건 좀 무리예요. 일부 신경세포와 개구리알 세포 등 몇몇 세포들은 맨눈으로 볼 수도 있지만 식물세포와 동물세포들은 맨눈으로는 볼 수 없어요. 식물세포와 동물세포를 보려면 광학현미경이 필요하지요. 오늘은 식물세포에 대해 배우는 만큼 광학현미경을 통해 식물세포를 관찰해봐요.
선생님, 광학현미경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이야기해 볼게요. 옆에 보이는 것이 광학현미경입니다. 작은 물체를 관찰하게 해줍니다. 각 부분의 명칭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접안렌즈는 눈은 대고 대상을 보는 곳입니다. 회전판은 대물렌즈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고요. 대물렌즈는 실제 대상을 확대하는 렌즈인데 확대하는 배율에 따라 다른 종류의 렌즈가 있습니다. 연구 표본은 탐구해야 하는 대상을 표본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지요. 재물대는 이 연구 표본을 올려두는 곳입니다. 여기서 연구 표본이란 관찰할 대상을 광학현미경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을 것을 말합니다. 조동나사와 미동나사는 재물대를 움직이는데요. 조동나사가 크게 움직여 재물대의 개략적인 위치를 맞춘다면 미동나사는 작게 움직여 재물대의 세밀한 위치를 조정하지요. 마지막으로 조리개는 현미경의 빛을 조절하는 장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광학현미경으로 식물의 세포를 관찰하는 과정에 대해 살펴볼게요. 오늘 세포를 살펴볼 식물은 양파입니다. 그럼 양파 표피세포 연구 표본을 준비해야죠. 첫째, 회전판을 돌려 배율이 가장 낮은 렌즈가 가운데에 오도록 합니다. 둘째, 현미경의 전원을 켠 다음에 조리개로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셋째, 양파 표피세포 연구 표본을 재물대의 가운데에 고정합니다. 넷째, 옆에서 보면서 조동나사로 재물대를 올려 양파 표피세포 연구 표본과 대물렌즈의 거리를 가장 가깝게 합니다. 다섯째, 조동나사로 재물대를 천천히 내리면서 접안 렌즈로 상을 찾습니다. 여섯째, 미동나사로 상이 뚜렷하게 보이도록 조절하고 저배율에서 고배율로 바꾸어가며 관찰합니다. 과제 안내입니다. 광학현미경으로 식물세포를 관찰하는 순서를 공책에 적어보세요.
안내 잘했어요. 안내한 과정에 따라 양파 표피 세포를 관찰해보면 양파의 세포는 옆 사진과 같이 보여요. 광학현미경의 배율을 200배 해서 본 장면이지요.
선생님, 세포는 마치 퍼즐처럼 서로 붙어 있군요. 크기와 모양도 조금씩 다르고요. 그런데 저기 빨간 점들은 뭔가요?
맞아요. 세포는 크기와 모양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세포벽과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지요. 저기 보이는 선들이 세포벽과 세포막이랍니다. 방금 말한 빨간 점은 핵이에요. 그런데 원래 핵이 빨간색인 건 아니에요. 관찰을 위해 만든 양파 표피 세포 연구 표본에 염색을 해서 저색으로 보이는 겁니다. 세포에 염색을 해두어야 핵이 보는 것처럼 선명히 보이거든요. 정리해보자면 이 양파 표피 세포는 배율 200배를 통해 관찰한 결과이며 염색을 통해 핵이 좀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세포는 세포벽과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그 안에는 핵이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실험 관찰 34쪽에 양파의 표피 세포를 그려봅시다.
선생님, 이 세포는 양파의 표피 세포, 그러니까 식물의 세포잖아요. 동물의 세포도 이렇게 생겼나요?
그럼 식물의 세포와 동물의 세포를 비교해 봅시다. 왼쪽 그림이 식물세포, 오른쪽 그림이 동물세포입니다. 어떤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지 말해볼까요?
식물세포와 동물세포 모두 핵과 세포막이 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둘 다 크기가 매우 작아 맨눈으로는 관찰하기 어렵고 광학현미경을 활용해야 볼 수 있다는 점도 공통점이지요.
그런데 식물세포는 세포벽이 있지만 동물세포는 세포벽이 없네요. 세포벽이 있고 없고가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럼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실험 관찰 34쪽 더 생각해볼까요에 정리해봅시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볼까요?
모든 생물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으며 세포는 대부분 크기가 작아서 맨눈으로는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광학현미경으로 세포를 관찰하면 되지요.
식물세포는 세포벽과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그 안에는 핵이 있습니다. 동물세포는 세포벽이 따로 없지요.
잘 정리했네요. 다음 시간에는 식물의 뿌리에 대해 알아보아요.